자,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리가 없네. 열셋, 이렇게.
네.
가장, 셋째 번호로 큰 수. 일단 큰 수부터 구해야겠지?
네.
999, 666.
555 3330.
이게 제일 크지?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큰 애가 누구야?
9 999 666 555 3303.
그 다음으로
9.
이거 되겠지?
네.
이거보다 1000 커야 되니까 이걸 4로 바꾸면 되겠지?
네. 아니, 만인데요?
아, 만이었어? 아, 죄송합니다. 얘를 6으로 바꾸면 되겠지?
네.
복사. 똥, 똥, 똥. 이렇게 되겠지?
네.